다음은 의회사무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구 의회사무과장님 발언서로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의회 바른의정 구현에 노고가 많으신 이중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회사무과 소관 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32억 9,500만 원에서 2억 5,900만 원을 감액한 30억 3,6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예산설명서 세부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설명서 597쪽 의원 및 직원 관련 소송이 발생하지 않아 소송비용 1,000만 원, 소송비용 지원 심의위원회 참석수당 50만 원을 감액하였으며 윤리심사자문위원회 미개최로 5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또한 의원 공공위탁 및 자체교육 위탁교육비 집행잔액 100만 원, 의원정책연구용역비 집행잔액 1,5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599쪽 의회기관 운영입니다. 인사위원회 참석수당 80만 원, 면접위원 심사수당 160만 원 집행잔액을 감액하였고 의장 결제용 태블릿 및 휴대전화 통신요금 결합 적용으로 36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공무원 해외연수 집행잔액 750만 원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601쪽 홍보 및 기록물 관리입니다. 안성시의회 SNS 운영 용역 집행잔액 500만 원, 용역 제안서 평가심사위원 수당 불용액 200만 원, 방송 시스템 유지보수 집행잔액 62만 원, 홈페이지 본인 및 웹정그 승인 중 집행잔액 65만 원을 각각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603쪽 인력운영비입니다. 일반 직원 인건비 기본급 1억 6,560만 원, 시간제 임기제 불용 예상액 기타 보수직 880만 원, 공무직 인건비 불용 예상액 공무직 보수 3,200만 원을 각각 감액하였습니다. 정정합니다. 네. 다음은 예산설명서 605쪽 기본경비입니다. 시청사 일괄 지출에 따른 TV 수신료 240만 원, 관내 출장 여비 불용액 500만 원을 각각 감액하였습니다. 설명이 포함되지 않은 자세한 사항은 예산설명서 산출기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회사무과 소관 2025년도 제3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 가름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관계 공무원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윤 의원님 없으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지역별 의회비 총량으로 그 의회비가 얼마나 되느냐를 그렇게 비교하는 일들이 있어서 어쨌든 예산에 담아놓으면 그게 이 의회비 총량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나중에 반납을 하더라도 어쨌든 많이 쓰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반납을 하더라도 그래서 어쨌든 그 예산 잡은 거에서 반납이 최소화되도록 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조직 자체가 의회는 안성시보다는 훨씬 소규모니까 반납 금액의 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그래도 그 미집행돼서 불용돼서 반납하는 금액을 최소화시키는 노력들은 기울여야 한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그 소송 비용 같은 것도 이런 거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 있을 수 있어서 이게 만약에 소송이 발생하면 그 이후에 추경에 담거나 추경이 너무 멀다 그러면 다른 예산을 전용해서 쓰거나 이런 방법은 불가능한 건가요?
그건 한번 추후에 검토해서 예산에 반영하는 걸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예, 우리도 전체적으로 좀 집행 잔액이 남는 많은 것들을 1,000만 원 단위의 정도 남는 것들은 어떻게 하면 더 줄여 나갈 수 있을까? 요거를 한번 고민하셔서 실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통계 자료 같은 데에는 그 본예산 기준으로 의회비가 쫙 잡혀버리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세요? 자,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의회사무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의회사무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의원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